어, 저는 일상 자체를 다 이거를 생방으로 해요.
인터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둘이 둘이 그린라이트.
진짜?
<laughs> 그린라이트.
아니에요. 저 훈이 형이랑 그린라이트.
아, 뭔 소리야, 그게.
최고님 힘이 없나? 최고님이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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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 이름.
근데 바로 최군 까지 마라 뒤진다.
나? 나한테 이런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우리가 어, 아무래도 이분들이 지금 어, 이 방송이 처음이라 예, 여러분들한테 좀 적응이 안 된 걸 거예요.
댓글 댓글 다는 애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게 좋게 어, 자, 해주시면 좋아요. 이분들이 가끔 거친데 되게 따뜻한 분들이에요. 예. 아니 근데 에이엔을 검색하면 안 나온다는데 뭐 네, 아니 네이버에 검색하는 건 모르지.
나와요, 나와요. 네이버 말고 이렇게
어, 휴지 여기 놔드릴게요.
최군 건들지 마라.
어, 어,
kakaotalk.
메뉴판 어느 분께 드릴까요?
아니 뭐 이, 어,
메뉴판이요?
시켜줘, 시켜줘.
메뉴판에 안주가 없어.
나 안 배불러.
하니까 이렇게 하니까
나 안 배불러 근데. 난 얘네들이 뭘 원하는지 확실히 알아.
너 좀 너 좀 처먹어. 어, 진짜 화면으로 형 진짜 팔에 문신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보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
나 멀리서 문신인 줄 알았다. 그래서 알아봤어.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여성분들 지금 술 안 먹었죠?
광어회 하나 먹을까?
우리 순하리.
아, 순하리 먹다 왔어요?
배가 찼으니까 이제 문어회랑 광어회를
먹다 왔어?
조금.
먹.
조금? 이건 뭐 하는 거야?
아, 버튼 눌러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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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자야. 광어 사시미랑 버터 바삭 합치고
광어 사시미 괜찮은데 버터 사시 사시미는
남녀 다 커플이야.
솔직히 이게 맛있어.
<laughs>
아니면은 새우깡.
남녀 다 커플이네.
지훈아 왜?
어, 나도 나온다.
어?
주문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어, 어, 어.
배 누르신 것 같은데.
저희 새우깡 하나랑 광어 사시미 하나.
예, 눌렀어요.
광어 사시미요? 광어 사시미로도 명이나물 있는 거 있고 없는 게 있는데 어떤
그렇지. 아, 지훈이 좋아.
있는 걸로.
걸로 드릴까요? 없는 걸로 드릴까요?
아이, 지훈이 좋아. 한잔해. 예쁘네. 남자친구는? 없죠. 사업하죠.
네.
잘 생각해요.
나, 나
남자친구가?
없어요.
그래요, 그래요.
가고 싶어.
남자친구 없어요.
놀러 가고 싶어. <laughs>
남자친구가?
너, 너 이제 너 이제 안 나와?
없어요.
아,
없죠. 좋아요. 예.
나 이렇게 마셔야겠다.
자, 남자친구가?
나오네.
없어요.
네, 네, 그래.
좋아요.
그럼 나만 엄청 나온 거 아니야?
아, 괜찮아.
지훈이 지훈이 들이대 이발했다고 지훈이 들이대.
지훈이가 누구야?
촬영 가는 거.
우리 직원이에요. 으, 난 소맥 먹으려고. 아, 소맥 좋아.
이게 뭐 그렇게 특별하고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고요. 그냥 뭐 예, 씨씨티비 형식이고 약간 친구들하고 영상통화하는데 친구들이 좀 많다.
재밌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 사천 명이랑 영상통화한다 라고 생각하면 돼. 예.
이쪽, 이쪽 좀 비춰. 아, 싫어.
근데 있는 이상 나오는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게 나아.
진짜 나오는 게 나아.
어, 아니, 아니, 있는, 아니, 내가 못생겼으면 좀 와요.
그리고
예. 아예, 헤이. 일로 와줘. 아니야.
에이, 야,
에이, 그러지 마로. 아, 예뻐놓고 왜 안 나온다 그래. 아, 못생기든가. 나 예쁘게 생겨. 그래. 아, 어때? 어우, 이쁘네. 개 이쁘네. 쩐다. 얼굴 보서 예쁘네. 막.
어,
오, 야, 대박, 대박, 대박,
근데, 그래. 안 나올라 그래. 이쁜데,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대박 났어.
저쪽
대박 났어,
그래.
좀 비춰야.
대박 났어.
그래. 이렇게 이쁜데.
와, 되게 많이 올라와.
에이, 안 나올라 그래. 좋냐, 좋냐 나오잖아요. 예. 자, 우리 한잔 합시다.
가자.
좋습니다. 이것도 인연이고 한잔 합시다. 좋습니다.
사귀고 싶대.
예.
저기 앉았어야 돼. 여기가.
야, 주연아, 여신 나왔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너무 노출돼 있어.
나 처음에 뭐 죄수복 입은 줄 알았어요. 어, 옷이 아주 그냥.
머리 치우라는데, 오빠.
내 얘기 안 듣니?
<laughs> 오빠가 아니라 치우냐.
댓글 보느라 정신이 없구만.
맞아.
저 아이패드로 치워버릴까? 댓글을 자꾸 보니까. 어, 아이패드 치워버리자. 어, 너무 신경 쓴다. 어.
아, 나 보고 싶은데.
아, 요걸로 보면 되잖아. 어, 잠깐 꺼버려. 잠깐 꺼버려. 어. 왜냐면 또 우리, 우리끼리 또 재밌게 놀아 이게 좋은 거지. 바보같이 이러고만 있으면은 나중에 보면은 진짜 아무것도 없어. 어, 뭔가. 어. 좋았어. 좋았어. 한잔 했는가? 음, 좋구만. 사업 잘하고 있는가? 아, 우리 친구는 그러면 지금 사업, 어, 사업, 아, 일하고?
이래요?
간호사, 간호사.
아, 간호사, nurse, 나이팅게일. 언제 한번 제 엉덩이에 주사 한번 놔주십시오. 네. 두 번 때리고, 세 번 때, 짝. 그 간호사에도 그게 있을 거 아니에요? 무슨 전문.
수술방.
수술, 어, 그래요? 어, 피도 많이 보고. 아, 너무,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어, 친구는요?
네.
박사, 박사가 또, 어디 무슨 박사? 아, 백수? 어.
무슨 일이야? 박사가 무슨 일이야?
아니, 아니, 지금 차가 지나가가지고. 아, 백수. 백조. 좋다. 가수, 그래, 가수.
가수, 가수.
음, 아, 웃는 게 너무 이쁘다. 어, 눈, 눈이 그리고 너무 이쁘다, 눈이. 이렇게 그린 것 같네.
고마워요, 오빠.
어. 어?
고마워요.
아이, 고마운 거는 없는 얘기 했을 때 고마운 거지. 있는 얘긴데. 음, 그럼, 그럼, 그럼.
아유.
내가 좀 술을 좀 안 먹어가지고 한 잔 좀 난 빠르게 먹을게요. 알아서들 먹어. 어. 간호사. 아이고, 대단하네, 다들. 음.
아유, 자작을 하고 있어, 재수없게. 그러면 안 돼요. 어우, 삼겹살 냄새 맛있다. 뭐 먹고 싶은 거 시켰어요? 주문했어?
아니요, 형이가 시켰어요.
어, 너도 처음 보지? 너도 처음 보지?
이분들이요?
어, 방송 신경 쓰지 말고.
저 이분 처음 봐요.
어, 그러니까 방송 신경 쓰지 말고 원래 술자리 하듯이 편하게. 방송은 형이 할게.
둘이 어떻게 알아요?
어?
둘이 어떻게 알아요?
예전에 내가 트... 있어요, 그런 게.
오빠 직업이 뭐예요, 그러면? 이거예요? 방송인이에요?
방송인? 개그맨.
아, 개그맨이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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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엠비씨 공채 개그맨으로
아, 진짜?
아니, 아예 티비 봐도 안 나오고 저는 이제 그 풍인, 이게 별풍선 수집하는 별풍.
티비를 잘 안 봐서. 아.
별풍선 많이 받으면 한탕 쏠 거예요?
아니, 원래 내가 쏘는 거예요. 예.
내가 쏘는 거 말고 더 큰 거.
그럼 어떤 거?
<laughs>
더 큰 거?
별풍선 이거 얼마, 얼마 벌어요, 하루에?
뭘 바래? 어?
얼마 벌어요, 이거?
하루에는 아니고 이제 매번 다르죠. 예, 매달 다르고. 예, 예. 뭐 많이 버는 분들은 뭐 엄청 벌고. 뭐, 뭐, 뭐 해줄까? 뭐.
아니요.
원하는 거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오빠 저 마음에 안 들죠?
아니 아니.
야, 언제 적 거야? 야, 너무 옛날 거야. 짠만 해줘. 너무 옛날 거야. 어. 하긴 이런 거 하면 이제 방송하면 얼마나 벌고 막 이런 거 궁금하겠다. 그치?
자리가
그쵸? 맞아.
볼게요. 자리 한 개
들어본 본 적 있어요? 막 이런 BJ 뭐 이런 BJ 하면 생각나는 거.
걔 누구지? 왕주.
왕주! 오, 왕주 하는구나. 우리 친구는.
먹방.
먹방 하는 애. 누구?
몰라.
아, 모르고.
이름은 다 모르는데.
우리 친구는.
철구?
철구 알아? 철구? 와, 한번 봤구나.
한 번 봤어요, 한 번 봤어요.
어, 좋네. 어, 가져가도 되나? 어. 그래, 그래, 그래. 와, 철구도 알고, 어. 아이고. 그러니까 요즘에 많이 버는 애들은 많이 벌어요. 워낙 또 많이 버니까. 아이, 또 개인기야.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사람들이 막 개인기 시켜요. 사람들 뭐 웃기라고.
나, 나 휴지 좀.
개인기 뭐 있어요?
응?
개인기 뭐 있어요?
아니야, 뭐 성대모사 몇 가지 있는데. 맨날 개인기야.
나 약간 같은 자리라서 너무 좋다.
별풍선 궁금해요? 어떻게 터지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
마음이
어떻게
어.
아, 진짜?
아, 보여드릴게. 별풍선이 이제 남들하고 난 좀 달라요. 아, 어, 백 개가 만 원이잖아요.
만 원이요?
예.
몰라.
아, 백 개가 만 원이고 열 개가 천 원이에요.
몰라 몰라.
아, 자, 천, 열 개 줘. 아니, 아니, 웃는 게 아니야. 열 개 줘. 자, 이게 delay가 있어요. 자, 열 개 줘.
열 개면 얼마예요?
삼, 이, 일.
천 원이래.
자, 보십시오. 열 개예요. 와, 그래.
컷터지, 컷터지.
시간당 안
이게 누군데 근데 왜 달라 그러면 줘?
왜, 왜 주는 거야?
아, 이렇게 어떤 엑소를 바라보는 팬 같은 마음이에요. 예.
어,
어, 그러니까 내가 동방신기면 카시오페아야. 슈퍼주니어면 엘프고. 어, 어,
진짜로?
천 개 줘!
그럼. 어?
천 개는 안 주나?
그건 내가 싫지.
아, 그래?
어, 내가 팬들한테 강요하기 싫지, 그건. 예.
거짓말. 안 줄 것 같으니까.
안 줄 것 같으니까.
한번 주나 안 주나 보자!
안 줄 것 같으니까.
무슨 말이야?
아, 우리 팬.
우리 또 이번에 전설 쓰는 거 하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우리 팬심을 더 모르고, 아,
네이버에 예전에 막 오십만 개 막 이런
안 준다, 안 준다.
보자!
안 준다.
뜨는 거 있잖아.
카시오페아!
아니요. 근데 달라고 할 수는 있어요. 그거 주실 거야. 근데 내가 그런 걸 너무 강요하면.
안 준다, 안 준다.
주면 대박.
아, 참.
주면 대박.
아이, 어,
주면 대박.
열 개가, 열 개가 천 원이라고?
어.
아이, 근데 천 개면 십만 원이야.
그럼 백 개면 만 원? 아, 그럼 얼마 안 되네.
만 개, 만 개, 만 개, 만 개.
어, 십만 원이 얼마 안 된다니.
아, 하긴 모르는 사람이 주는 거지?
아, 십만 원이라니까, 십만 원.
그럼 많이 주는 거네. 모르는 사람이 그냥 주는 거는.
아, 길 가는 사람한테 백 원도 못 주잖아. 그럼, 엄청나지.
도와주십시오.
어, 그럼, 그럼.
모르는 사람이 막 주는 건 맞네.
그럼 모르는 사람이 주는 건데, 팬심으로.
그럼 막 이런, 이런 거 막 자극하면 안 돼?
어, 매너 채팅 감사드리고요. 예.
우리 막 한 십만 개나 백만 개 되면은 우리 또 자리 옮긴다.
야, 이 미친 새끼야. 십만 개면은, 야, 천만 원이야.
아,
백만 개는 일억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뭘 모르는구나. 어.
아, 나, 나 깔려고 하는데 안 깔려.
음, 감흥이 없구만. 음, 한잔하시죠. 음. 좋아요. 주량이 다들 어떻게 되세요? 예.
잘 못 마셔요.
잘 못 마셔요? 어, thank you. 그리고 어떻게 돼요?
아니다. 아, 나.
소주?
어. 한 병. 어, 우리 친구는, 간호사는.
저도 한 병?
한 병. 주사 없어요, 주사? 다들? 뭐, 각각? 이상한 주사 있는 분 없어요?
조용히 있어야 될 거야.
대영이 주사 있니?
있어요.
뭐 있지?
바지 오줌 싸요.
<laughs> 맞아요. 대영이 복근 봤어요? 야, 복근 봐야지. 야, 야, 야.
초면에?
아니, 뭐, 어떻게 초면에 보지, 그걸 뭐.
그래, 보자, 한번.
어. 그럼. 어, 어마어마하네. 바지에 오줌 싸냐, 너?
바지 오줌 싸. 내가 내가 마- 내가 없어요.
너 여자친구 있니, 지금? 어, 그래. 이런 자리에서 또 시작하는 거지, 새 출발을.
바지 오줌 싸. 내가 말.
다 사시미 나오는데요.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사심이요?
네, 광어 사시미 주문하셨어요.
아, 사심.
이거는 손님 뒤로 다 빼드릴게요.
네.
네.
야, 나도 좀 봅시다. 거울
성인 방송.
안 보이는.
얘기하자.
착한 사람만 보여.
먹 먹어도 되잖아. 먹.
나 많이 못생겼죠?
나 좀 보자. 어떻게 나와?
진짜 오랜만이다.
군대 갔다 왔거든. 용병이야. 용병 발목 연골이 십삼 개월하고 팔 개월 남겨두고 팔 개월 갔다 왔어.
백순이야 이쁘대.
이게 분위기가 뭐냐 이게.
어,
저도 틀라고요.
Up, up돼야지.
공감이 안 가겠.
그러니까요.
뭐 봐요 지금? 방송 봐요?
아니 이거 사진 찍은 거.
아, 우리 댓글 찍었어?
봐봐. 댓글 찍은 게 아니라 우리 이거 나온 방송 출연 기념.
봐봐, 카스에 검색해도 안 나온대잖아요, 에이엔.
아니, 남성 의류 에이엔
아유, 너무.
방송 출연 기념.
공일공 오공이구
기념편.
아유, 핸드폰 번호 얘기하면 어떡해요?
오구이사. <laughs> 아이디가 그거예요.
아, 아, 어이, 깜짝이야.
언니 이제 막 문자 온다.
안 돼, 안 돼. 그럼 큰일 나.
언니 큰일 나 진짜 이거 몇천 명 보고 있는데.
어, 핸드폰 번호를 얘기해가지고.
버퍼링 중.
술 한 잔씩 싹 돌리고.
불나, 불, 불, 불난다.
재밌다.
우리가 근데 또 시청자분들 좀 이해해 주십시오. 예, 처음 봤고 이분들은 또 방송도 처음이고, 예, 얼마나 또 이게 어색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좀 한잔하고 어, 좀 적, 어, 어, 안 돼.
우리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만 개, 오만 개 이런 거 미션 해가지고 뭐 개인기 시키기.
안 돼. 안 돼. 야, 시청자분들이 봐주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뭔가 웃음을 드려야지. 뭐가 터져야지 드리고. 어, 안 돼. 시청자가 나의 돈의 수단이 돼서는 안 돼. 어.
그래선 안 돼.
아, 저는 처음 봤으니까 처음 봤어.
어, 그러니까 내가 알려주는 거야. 오해하면 안 돼. 그리고 네가 지금 중계방이구나, 거기가. 어, 퀵비가 없어서.
네, 중계방.
야, 니거 아이디로 로그인 해줘. 어, 절대 그래서는 안 돼. 그러니까, 어, 그럼 이게 개인 방송이라고 하지만 지상파랑
그래선 안 돼.
장수와.
똑같은 거거든. 우리가 뭔가 재밌는 거 보여줬을 때 광고가 붙지. 어, 그러면 아, 우리 광고 있죠.
뭐 광고도 있어요?
시청자가 광고죠. 음, 시청자가 시청률이고. 봐봐, 우주 파파님께서 백 개를 선물해줬잖아. 아, 박수 한번. 아, 레츠고님께서 천 개를. 어, 어, 진짜 천 개.
진짜 봐봐. 어디?
뭘 어디야, 진짜 천 개, 천 개, 천 개, 이게 있잖아, 이게, 이게.
천 개는 얼마야?
십만 원, 와,
진짜?
멋있다.
어.
써야 되겠다.
아니, 내가 쏜다고 얘기했잖아요, 지금. 아니, 쏜다고 얘기했잖아요, 진짜.
이거 말고 거하게 써야 되겠는데?
우리 좋은 데 가자.
아니, 당연히 쏜다니까. 무슨, 오케이, 이 자리에서 만약에, 어, 오빠, 저는 한 잔 했으니까 뭐, 오빠, 가라오라 가자.
어? 또 뭐 왔어?
그럼 나 가라오라 가서 다 써줘.
<laughs> 가라오라,
어, 가라오라 가서,
가라오라!
가라오라 가자.
니네 인생 진짜
가라오라!
어, 가라오라.
가라오라 보내버리고. 어? 풍률이 가라오라 가가지고 양주 쫙쫙 해가지고, 어?
우리 가라오라 가자.
니네, 어?
우리 저번주에 가라오라 남자 열세 명이서 나, 가라오라 남자 열 명이서.
어, 가라오라 가가지고, 어, 니네도 오고, 니네는 가라. 니네는 오라. 이렇게 해가지고, 가라오라. 어, 가지. 그럼. 아, 레츠고님, 가오 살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잔해. 한잔해! 좋아. 술 들어가니까 기분 좋구만? 좋구만! 자, 그러면은 레츠고님 천 개 싸줬으니까 분위기 up시키는 의미에서 개인기 한번 갑니까?
천 개, 천 개 왔어?
개인기 한번? 개인기 한번 갑니까?
저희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형, 그 성대모사?
야, 내가 웬만하면 개인기 이런 거 잘 안 하지 않니? 술자리에서, 그치?
진짜 잘
아, 그래. 그거 하나 물어보자. 대용아. 너 형이랑 따로 술 먹어본 적 많지?
대박이다.
형이 방송이 없는 어, 술자리, 그러니까 사생활에서는 어떠니? 솔직하게.
마이크 잡고 얘기해줘봐.
이역제 막 이런 거 해달라는데요?
아, 예, 우선 얘기, 얘기 들어봐. 얘기해봐.
뭐라고 해야 되죠?
아니, 솔직하게 그냥 형이 방송 없을 때 실제 그냥 술자리에서 형 어떤 스타일이니?
그냥 조용하고 일반 사람 똑같죠. 티비랑 보는 건 많이 많이 다르죠.
이러면
되게 그냥 얌전히 형 조용히 있으면서 그냥 술 마시고 마시고.
돌아. 어, 핵노잼 내놔.
아 진짜 재미없다.
내놔. 아, 이 새끼 이거 운동만 해가지고 이거 방송을 모르고 이거 잘했어.
어, 어떤 걸 원한 거예요?
아, 몰라 나도.
번호 끝났다.
어, 오빠 한 잔 줄래요? 어, 생긴 생긴 거로 표현해서 죄송해요.
왜 또 이름 써? 개인이
외모가 되게 단아하고 한국의 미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왜냐면 눈썹이 굉장히 짙은 듯 안 짙은 듯 굉장히 있으면서 눈이 되게 선하고 깊어요. 그리고 코가 높지 않은 듯 칼을 대지 않는 코. 해봐요. 어, 그리고 웃었을 때 살짝 이렇게 나오. 예, 그만할게요. 예, 한 잔 달라는 거예요.
<laughs> 저기 나 이거 홍보했어. <laughs> 채팅으로.
아, 아, 아,
야, 너 지금 지금 홍보하러 왔냐? 야, 지금 몇천 명이 보고 있어서 홍보를 하면 엄청난 홍보 효과가 있을걸?
전화번호 한 번 더 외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들어갔어?
한 번 더. 어?
이걸로 들어갔어?
아니 이,
홍보하지 마. 오빠가 제일 싫어하는 게 홍보야. 순수하게 방송을 해야지. 주작하고 홍보하고. 그러다가 큰 코 다쳐. 내가 알아, 그걸. 엄청 그거 힘들어.
좀 이따 오늘 나, 나 영상으로 찍어야 돼.
자.
홍보래, 홍보. 저격수. 홍보는 이제 그만.
아, 좋구만. 개인기? 오케이. 개인기 한번 하실까?
나, 나, 나 지금 찍어, 찍어, 찍어.
개인기 뭐 할까?
영상으로.
개인기. 오케이, 개인기 하나 갑시다.
이제 충전 나왔어.
<laughs> 나, 나온, 나온 거 아는 거 아니야?
뭐 할까요? 이혁재 선배 너무 많이 하자. 이혁재 한번 갈게요. 개그맨 이혁재 씨 알아요?
네.
예. 아, 근데 전체적으로 야, 뭐 하나 하기 전에 각자 휴대폰을 너무 많이 봐. 친구, 뭐 하는 거야? 집중이 너무 안 돼. 어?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어, 휴대폰을 너무 많이 봐. 얘는 또 뭐 하는 거야? 사진 찍고. 야, 이렇게 각계로 놀 거야?
아니, 영상에.
찍었어? 찍었어?
어, 형 개인기 하는 거 찍으려고.
어. 인스타그램, 트위터 이런 게 이게 진짜 사람 관계를 망치. 안녕하세요? 이런 것들이 너무 인간관계를 조지는 거야. 실제로 만났을 때는 그래야지. 어. 어, 알았어.
남자들 보내자.
니네 자꾸 이렇게 채팅창만 보면 이 채팅창 여기에 둔다?
그럼 더 봐야지.
어, 그런 되게, 어, 되게 센 애들이구나.
가지고 올게.
기에 밀렸네.
지혜 밀렸다.
아,
아, 너무 좋다. 왜 안 먹니? 광어 나왔는데.
잘 나왔어.
어.
동영상이야?
욕은 안 해? 욕은?
욕 안 해. 우리, 우리 너무 깨끗해. 우리는, 우리는 법률 대리인과 함께 하기 때문에, 막, 그 안티 쓰고 그러면은
깨끗한 방송이에요? 아,
<laughs> 잘
경찰서 가야 돼.
뭐야, 인스타야?
나왔어. 아, 이제 올리려고.
어, 어,
어, 우리는 진짜 깨끗한 방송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삼십 대 분들이 많이 봐요.
이
예.
아,
오빠 방송 컨셉이 뭐예요, 오빠는?
퍼펙캠이라고 이거로 해가지고 이렇게 추가 캠
어?
오빠는 방송 컨셉이 뭐야?
해가지고.
이렇게 길거리 돌아다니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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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플이야 어플.
매번 다르지. 그러니까 뭐, 내일 모레 같은 경우에는 류승범, 고준희 씨가 또 더 우리 방송에 나오고.
어, 진짜야?
어,
음, 저번 주에는 뭐 홍종현, 진세현, 공유, 안성기, 뭐 강,
진짜로? 거짓말.
송중기도 나온 적 있고. 네, 댓글 보여줘요.
응, 되죠.
오빠, 오빠 이름이 뭔데요? 오빠 방송 이름이 뭐예요?
이거 You Can Perfect.
최군!
BJ 이름이 뭐야? 최군?
You Can Perfect라고. You Can Perfect.
진짜래.
어,
어?
그, 그 알아? 음악의 신, 음악의 신.
친구 신청 왔는데 지금 홍보 효과 나오는데?
<laughs> 친구 엄청 많아?
<laughs>
씁쓸하구만.
박상민?
유튜브 있니?
유튜브 최근?
어, 유튜브, 유튜브 각자 켜봐.
쳐봐야지.
다들 유튜브 한번. 유, 어, 유튜브 키고 최군 검색해봐, 다들.
나 유튜브 있어.
거기에 다 있어, 연예인들 나온 거.
진짜?
어.
맞아, 엄청 많이 나왔지.
그럼, 그럼. 친구는 왜 안 봐, 유튜브? 싫어? 믿을 수 있어?
돈이 많이 벌게 생겼어.
사람들이 머리 자르면 어떻게 알아?
아니야, 기준에 따라서.
귀가 어마어마해.
아유, 돈 많이 못 벌어.
벌면 되죠 뭐 이제.
올렸어.
나오고 먹어 우리?
이게 말 안 할 거예요? 원래 굉장히, 아, 명수 형 나온 거? 어.
실례합니다.
어.
주문하신 새우깡 나왔습니다.
음.
아이고.
그거 제일 위에 구독 버튼 있죠, 빨간색. 어, 있죠? 있죠? 구독하기 버튼 제일 위에 있잖아.
이거?
빨간색, 스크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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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위에 이걸 누르고, 구독하기 버튼이 뜰 거야. 이거 빨간색 눌러봐봐요. 됐어요? 됐어? 어, 그러면 당신은 나의 가족입니다.
좋다 되게.
아, 그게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 시간 좀만 주세요. 시간 좀만. 자, 그러면 우리가 분위기를 좀 up시키기 위해서 게임에서 안전하게 할까?
어, 그, 그러자.
예?
아, 좋다, 좋다, 좋다. 그럼 벌주 한번, 우리 벌주에는 김대용 씨. 예? 자, 우리 대용이가 벌주를 제조하겠습니다. 자, 소주를, 자, 소주 벌주 들어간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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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아, 너무 많다. 소주 너무 많다. 호이, 고마, 고마, 고마. 첫 주니까. 고마, 고마, 고마. 어,
진짜 많다.
나와야지.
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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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 어, 자, 그리고, 어, 안 되지, 이 자식아.
그냥 이게, 이게 한 잔이 될까 안 될까요?
그건 내 형이 알지, 이제.
그래.
아이고.
어,
에이, 야, 여기 있어. 여기 이거에 찍어 먹어야 돼.
형은 알아.
나 보내줘. 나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마셔, 대박이니까.
나 흑기사 이런 거 안 해.
중간 여자 기분 안 좋은 눈치를.
원래 우리 오기 전에 얼마나 많이 봤어?
우리? 그때 순, 순하리.
셋이. 순하리 얼마나?
두 병?
두 병. 별로 안 마시네. 잘 마시잖아.
배스킨라빈스 해보자, 편하게.
베스킨 라빈
라빈.
삼십일.
thirty-one.
너부터.
일,
삼, 사, 오.
육,
팔, 구, 십.
십일, 십이,
뭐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사.
이십일에.